성형외과니까 점도 뽑고 주름도 제거하고 보톡스도 넣고 필러도 하고 수술도 하고 가끔 그렇게 하시는 선생님도 계십니다. 검버섯이라고 있죠. 나이가 들어가고 착색이 되는 건데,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지만 검버섯이나 그런 것은 피부과 전문의한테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검버섯은 레이저로 한번 제거한다고 해서 그게 완전히 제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레이저를 하시더라도 꾸준히 반복적으로 진료를 받으셔야 되고 여러 가지 다른 미백 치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검버섯이나 그러한 색소 질환은 기본적으로 성형외과 전문의보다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0.5cm 이상의 점은 피부과에서 레이저를 하시기보다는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오셔서 수술적으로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름이 그렇게 되면 레이저를 하는 경우에는 흉이 좀 남습니다. 그러니까 그 흉보다는 수술적으로 없애서 조그맣게 긁힌 자국이 남는 게 훨씬 보기 좋습니다. 성형외과나 피부과나 전문의를 선택하실 때 색소 질환은 피부과 전문의가 좋겠고요. 또 0.5cm 이상의 점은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의하시기를 바랍니다.